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거는요, 우리가 하나님 잘 안 붙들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에 그만큼 충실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하는데 어떻게 그거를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가 있겠어요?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일을 맡겨주셨는데 그 일을 감당하다 보니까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낙심에 빠지고 절망에 빠지고 번아웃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무언가 잘못이 있어서 어려움과 절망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최선을 다해보지 않은 사람은 절망에 빠지지도 못해요. 절망에 빠지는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 아브라함을 보세요. 공황장애에 빠졌던 엘리야를 보세요. 성경에서 하나님의 일을 맡아서 했던 사람들은 다 어렵고 힘든 길을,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절망과 극한의 상황에 가서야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제대로 보게 되고, 내 안에 있는 욕심이 다 사라지고 내 마음이 맑게 되어서 하나님을 온전히 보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많은 환난과 고통을 겪어야 될 것이니라. 우리가 율법주의적인 입장에서 보면 우리가 겪는 어려움은 하나님을 만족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어려움들이에요. 그런데 복음주의적으로 보면 복음의 길을 걸어갔던 모든 사람들이 고통과 어려움들을 겪었고 그 절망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항상 찾아오셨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는 게 옳은 것도 아니고 저렇게 하는 것이 옳은 것도 아닙니다. 그거는 다 상황에 따라, 때에 따라, 환경에 따라 다른 거예요. 중요한 것은 그렇게 하는 이유가 내가 예수님이라는 목적을 향해서 뛰어가는 과정 중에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인가? 여러분, 예수님을 향하여 뛰어가는 중에 내가 실수로 조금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해서 또 깨닫게 하시고 돌아서게 하시는 그 마음가짐을 성장시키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신앙생활하다 보면 충만할 때도 있고 절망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 거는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가 절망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찾아오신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절망해 있고 어려운 것 같지만 이거는 다 과정일 뿐이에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님이라는 목적을 가지고 뛰어가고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율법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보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세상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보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세상을 볼 때는 절망이 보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볼 때는 하나님께서 새롭게 보여주신 하늘의 별과 같은 놀라운 비전들이 우리 가운데 쏟아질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믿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장막 밖으로 끌어내실 때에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축복이 별과 같이 쏟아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힘들고 어렵지만 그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